이야, 경사 났죠? 좋은 것 같아요. 사실 이거 자랑하려 하려고 켰는데요.
와, 벌써 트위치 종료까지 2주도 안 남았네.
그러니까 말이에요. 트위치 섭종 전까지는 미성년자 방송이 돼야 될 텐데 그건 살짝 좀 그렇네.
오늘 컨텐츠가 뭔가요?
자랑만 하고 끄긴 좀 그러니까 오늘은 유행 다 지난 팰월드를 해볼 거고요. 다 이것만 하더라고. 딴 사람들 다 팰월드 하고 있을 때 저는 어제 올렸던 영상 편집하고 있어서 못했죠? 지금이라도 해보려고.
아, 왜 이제 패럴드를 시작한 거야? 우리 할 때 그냥 다 같이 하지.
그때 했으면 나는 인기 급상승 <laughs> 1위를 못 찍었겠지? 한잔해.
아, 유튜브 얘기하지 마. 유튜브 얘기하지 마. 지난 3주간 개백수처럼 살았단 말이야. 컨텐츠 아무거나 해줘.
이상하네. 달 왜 이렇게 빨라?
와, 존나 빠르네. 뭐야 저거. 아니, 한 달에 한 번 지구를 자전하는 항성이 맞나 저거?
<laughs> 아니, 좀 깨닫고 나니까 굉장히 어색한데 저거?